뇌졸중이 발생하면 1초가 중요합니다.
제발 저를 다시 뇌졸중에 걸리지 않게 해주세요.
만약 당신이 그분처럼 되고 싶지 않다면 저는 지금 이 순간부터 그걸 바꿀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혹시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안개 낀 듯 무겁고 손발이 가끔 저리거나 계단 몇 칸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심장이 두근거린 적이 있나요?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셨죠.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 저는 이해합니다. 강남 진료실에서 만나는 많은 한국 분들이 바로 당신과 똑같이 말씀하시니까요. 하지만 문제는 대한심장학회 통계에 따르면 60세 이상 중 5명 중 2명은 이미 혈관벽이 딱딱해지는 초기 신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대부분은 전혀 모르고 지내죠. 그리고 제가 진료한 뇌졸중 환자의 70% 이상은 이 담배나 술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너무 건강하게 먹는다고 믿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즉, 지방을 완전히 끄는 사람들이죠. 겉보기에 올바른 선택 같지만 실제로는 수천 개의 혈관을 조용히 늙게 만드는 큰 착각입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하루에 단 작은 숟가락 하나의 좋은 기름만으로도 이 흐름을 되돌릴 수 있습니다.
진정한 건강은 비싼 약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저는 아직도 이재만 68 어르신의 이야기를 뚜렷이 기억합니다. 수원에 사는 말도 행동도 온순한 분이었죠. 그분은 늘 자랑했습니다. 저는 벌써 10년째 기름 한 방울 안 쓰고 삶거나 쪄서만 먹어요. 심장에 좋잖아요. Running water do to bury want to Mackins. 그런데 어느 겨울 아침, 반려견을 산책시키던 중 오른쪽 팔과 다리가 갑자기 힘이 빠지고 말이 어눌해졌습니다. 응급실에서 MRI를 찍어보니 뇌심부의 작은 혈관이 막히는 소혈관 허혈성 뇌졸중이었습니다. 다행히 넓게 번지진 않았지만 아찔한 순간이었죠. 의식을 되찾은 그는 제 손을 꼭 잡고 물었습니다. 박 선생님, 기름을 피해서 혈관을 지켰는데 왜 이런 일이 생긴 겁니까? 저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혈관은 막히지만 않으면 되는 게 아닙니다. 부드럽고 유연해야 합니다. 좋은 기름이 없으면 혈관은 녹슨 수도관처럼 마르고 굳어집니다. 지금 한국에도 이재만 씨처럼 잘못 알고 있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기름을 적게 먹어야 좋다고 믿지만 사실 어떤 기름을 쓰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재사용한 튀김 기름, 정제유, 그리고 라면 튀김류에 들어있는 트랜스 지방이야말로 혈관 내벽을 손상시키고 혈소판을 접착제처럼 들러붙게 만들어 피를 끈적이게 하는 진짜 원인입니다.
반면에 폴리페놀과 오메가3가 풍부한 냉압착 식물성 오일, 즉 올리브유, 오일, 아보카도유, avocado oil, 들기름 perilla oil. 이 세 가지는 혈관을 미끄럽게 윤활해주는 기름입니다. 이 기름들은 혈관 염증을 줄이고 동맥경화 반에 이 생기는 것을 막아줍니다. 하루에 단 작은 숟가락 하나, 올바른 종류를 올바른 시간에만 섭취해도 피가 훨씬 부드럽게 흐르고 혈압이 안정되며 뇌졸중 위험을 30-40%나 낮출 수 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서울의 겨울 아침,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반 숟가락을 미지근한 물에 타서 빈속에 천천히 한 모금 삼킵니다. 목이 부드럽게 내려가고 배 안이 서서히 따뜻해지죠. 그 순간 장이 깨끗해질 뿐 아니라 담즙이 분비되어 나쁜 콜레스테롤을 녹여내는 작용이 시작됩니다. 이것이 제가 15년 동안 매일 아침을 시작하는 방법입니다.
점심시간 병원 식당에서 쟁반 아보카도유 한 스푼으로 혈관을 지키세요.
점심시간 병원 사무실에서 저는 아보카도유, avocado oil 한 숟가락을 야채와 생선을 곁들인 비빔밥에 살짝 둘러 넣습니다. 아보카도유는 연기가 나는 온도 스모크 포인트가 높아 가열 요리에 아주 적합합니다. 그래서 점심처럼 따뜻한 식사에 넣기 이상적이죠. 이 기름은 혈당을 안정시키고 식후 졸림을 줄여줍니다. 사실 이것은 많은 한국 직장인들이 겪는 공통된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보카도유에 들어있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은 심혈관의 친구라고 불립니다. 이 지방산은 혈관 내피세포의 탄성을 유지해주고 혈압의 급격한 변동을 완화시켜줍니다.
잠들기 전 들기름 반 스푼 더더 혈관을 편안하게, 마음을 따뜻하게.
저녁에는 잠들기 전 삶은 채소에 생들기름 perilla oil을 살짝 버무립니다. 한국 사람들에게 들기름은 어릴 적 밥상 냄새, 그리운 향으로 남아있죠. 작은 반숟가락이면 충분합니다. 그 속에는 알파리놀렌산, ALA, 오메가3의 전구물질이 들어있어 혈액을 부드럽게 하고 혈관 속 미세한 염증을 가라앉히며 깊은 숙면을 돕습니다. 잠을 자는 동안 혈관은 고요해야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들기름이 바로 그 고요함을 만들어줍니다. 보이시죠? 거창한 변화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아침엔 올리브유, 점심엔 아보카도유, 저녁엔 들기름. 이 세 가지로만도 충분히 혈관 리듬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제 환자들 중 상당수는 이 습관을 4, 6주만 유지해도 혈압이 안정되고 피부가 덜 건조해지고 머리가 맑아졌다고 말합니다. 여기엔 기적이 없습니다. 그저 의학과 꾸준함 두 가지의 힘이 있을 뿐입니다.
이번 여정에서 저는 수천 명의 환자와 제 자신의 경험을 통해 배운 모든 것을 여러분과 나누려 합니다. 왜 좋은 기름이 혈관을 젊게 만드는지, 각 오일을 어떻게 고르고 보관해야 하는지, 한국식 식단과 어떻게 조화시켜야 최대 효과를 얻는지, 그리고 하루 한 숟가락으로 꾸준히 유지하는 방법까지. 이제 다음 단계로 함께 가볼까요? 각 오일이 우리 몸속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 그리고 언제 섭취해야 혈관과 뇌를 가장 잘 보호할 수 있는지 그 비밀을 자세히 이야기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팔로우, 댓글, 구독을 눌러주세요. 더 알고 싶은 분은 댓글에 숫자 1을 남겨주세요. 함께 이 여정을 계속해 봅시다. 지금부터 저는 여러분께 서울의 제 진료실에서 수백 명의 환자들, 그리고 제 자신의 건강까지 바꿔놓은 세 가지 기름의 비밀을 자세히 들려드리겠습니다. 각 오일의 작용 원리를 이해하게 되면 기름이 더 이상 무서운 지방이 아니라 혈관을 위한 천연 보약이라는 걸 알게 될 겁니다. 아침, 눈을 뜨는 순간 심장과 뇌는 하루 중 가장 활발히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때 혈압이 서서히 오르며 전체 뇌졸중의 약 70%가 바로 이 아침 시간대에 발생합니다. 하지만 역으로 생각하면 이 시간대가 바로 혈관을 보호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침에는 가볍고 항산화력이 강한 오일을 선택하세요. 그게 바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extra virgin olive oil, 올리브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식사에서 기름을 빼버립니다. 그래서 병원에 더 일찍 오게 되죠.
따뜻한 물 200ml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반 티스푼. 물이 너무 뜨겁지 않게 약 40, 45C 정도가 좋습니다. 공복에 천천히 마시고 원한다면 레몬즙 몇 방울을 넣어 폴리페놀의 흡수를 높여도 됩니다. 올리브유가 소장에 도달하면 담낭을 부드럽게 자극해 담즙 분비를 촉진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며 좋은 콜레스테롤 HDL을 높입니다. 올리브유 속 폴리페놀은 혈관 내피를 보호하는 항산화 갑옷과 같습니다. 마포에 사는 54세 직장인 김서연 씨는 이 방법을 처음으로 따라 한 환자였습니다. 늘 피로하고 변비가 심했지만 아침마다 따뜻한 물에 올리브유 반 티스푼을 넣어 마신 지 3주 만에 배변이 규칙해지고 피부 건조가 줄었으며 무엇보다 오전에 피로감이 사라졌다고 말했습니다. 혈압은 138, 86에서 126, 80으로 낮아지고 혈중 지질 수치도 확연히 개선되었습니다. 그녀가 물었습니다. 의사 선생님, 기름 반 숟가락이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나요? 제가 미소 지으며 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모든 기름이 그런 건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건 정제되지 않은, 열을 가하지 않은 원형의 기름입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에는 약 75%의 올레산올레이스이 들어 있습니다. 이 단일 불포화 지방은 전신의 염증을 줄이고 췌장의 기능을 안정시켜 당뇨 전 단계에도 도움을 줍니다.
단, 반드시 생으로 사용해야 하며 튀기거나 80즙씨 이상 가열해서는 안 됩니다. 현미밥이나 데친 채소, 통밀빵에 살짝 뿌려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점심시간, 몸이 가장 활발히 에너지를 쓰는 때에는 열에 강하면서도 건강한 기름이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아보카도유 avocado oil입니다. 아보카도유는 연기점이 250도씨 이상으로 볶음이나 팬 조리에도 구조가 잘 유지됩니다. 비타민 E와 루테인 함량이 높아 세포막을 부드럽게 하고 신경세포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합니다. 노원에 사는 61세 택시기사 한민수 씨는 점심 후 늘 졸리고 어지러웠습니다. 그는 기름은 거의 안 쓴다며 정제된 콩기름을 사용하곤 했죠. 저는 그에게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점심엔 아보카도유 한 숟가락, 닭가슴살을 살짝 구워 밥과 채소에 섞어 드세요. 한 달 후 그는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이상하네요. 점심 먹고 졸리지도 않고 운전할 때 손발이 따뜻해졌어요. 워시, 그건 바로 혈액순환이 회복되고 있다는 신호였습니다.
혈당이 급상승하고 있다는 초엘 신호입니다.
아보카도유는 성분 면에서 올리브유와 매우 비슷합니다. 주요 구성 역시 올레산 oleic acid이지만 여기에 식물성 스테롤, phytosterol, 이 더해져 장에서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점심시간에 섭취하면 일종의 완충작용 shock absorber를 해줍니다. 탄수화물의 흡수를 천천히 만들어 식후 혈당을 안정시키고 췌장과 심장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줍니다. 이 효과는 특히 오랜 시간 앉아서 일하는 사무직이나 운전직에게 매우 유익합니다. 즉, 아보카도유 한 숟가락이 식후 졸림과 피로, 그리고 혈당 급등을 막아주는 가장 간단한 처방이 될 수 있습니다.
아보카도유가 어렵다면 카놀라유도 괜찮지만 풍미와 안정성은 아보카도유가 최고입니다.
냉압착 카놀라유를 번갈아 사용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풍미가 부드럽고 산화 안정성이 높은 만큼 가능하다면 아보카도유를 우선으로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한 가지 꼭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좋은 기름이라도 과하면 독이 됩니다. 기름 한 큰술에는 약 120kcal의 열량이 들어있으므로 중년 이후의 성인은 하루 1, 2큰술 정도 아침, 점심, 저녁에 나누어 섭취하는 걸 권합니다. 기름이 체중을 늘리는 게 아니라 탄수화물이나 단 것을 대신할 때 오히려 포만감을 높이고 간식을 줄여 체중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수원에 사는 72세 정미숙 어르신은 기름을 너무 두려워해 나물을 무칠 때도 간장과 마른 깨만 넣곤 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설명드렸죠. 좋은 지방이 부족하면 비타민 D와 K의 흡수율이 떨어져 뼈와 혈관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그 후 어르신은 시금치 나물에 올리브유 반 큰술을 살짝 뿌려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몇 주 뒤 피부가 촉촉해지고 잠이 훨씬 깊어졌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아침 혈압도 완만하게 내려가며 이전처럼 요동치지 않았습니다. 정리하자면 아침엔 올리브유 소화기관을 깨우고 혈관을 보호하는 시간, 점심엔 아보카도유 에너지와 심장을 안정시키는 시간. 이 리듬을 꾸준히 유지하면 제가 환자들에게 늘 강조하는 오일 사이클 기름 주기이 완성됩니다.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세 번째 오일, 한국인의 밤 혈관 지킴이 들기름 페릴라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염증을 줄이고 순환을 돕고 숙면을 유도하는 밤의 치유 오일입니다. 계속 시청해 주세요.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팔로우, 댓글, 구독 잊지 마시고 더 알고 싶어요 하시는 분은 댓글에 숫자 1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들기름은 단순한 향이 아닙니다. 피로한 혈관을 쉬게 하는 추억의 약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오일, 들기름 페릴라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한국 사람에게 들기름 향은 거의 어린 시절의 기억과 같습니다. 어머니가 시금치나 두부에 들기름을 살짝 두르던 그 따뜻한 냄새. 저에겐 단순한 향이 아니라 하루를 마무리하며 혈관을 쉬게 하는 가벼운 약의 향입니다. 밤이 되어 몸이 잠을 준비할 때 심장 박동이 느려지고 혈압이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 이때 들기름이 가장 큰 힘을 발휘합니다. 주성분인 알파리놀렌산, 은 오메가3의 전구물질로 체내에서 일부가 EPA와 DHA로 전환되어 혈관 내막의 염증을 줄이고 혈소판 응집을 완화하며 혈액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들기름은 흔히 밤의 혈관 방패라고 불립니다. 70세 박도진 어르신은 밤마다 오른손이 저리고 아침엔 잠시 시야가 흐려지는 증상을 호소했습니다. 심장에는 문제가 없었지만 경동맥이 30%가량 좁아진 상태였죠. 제가 권한 건 단 하나. 매일 저녁 밥이나 데친 채소에 들기름 반 스푼, 절대 가열하지 말고 드세요. 2달 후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요즘은 푹 자고 아침에도 손저림이 사라졌어요. 기적이 아닙니다. 단지 혈관이 제대로 윤활되기 시작한 결과일 뿐입니다. 들기름은 절대 가열하면 안 됩니다. 고온에서 오메가3가 파괴되어 산화물이 생기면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생으로 밥이 식은 후 살짝 뿌리거나 나물을 무치기 직전에 넣거나 미지근한 국에 반 스푼 넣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향이 너무 강하게 느껴진다면 들기름과 올리브유를 1, 1로 섞어 사용하면 향이 부드러워지고 혈관 보호 효과는 더 높아집니다. 또한 들기름은 숙면에도 도움을 줍니다. 연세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3를 꾸준히 섭취한 중년층은 REM 수면 시간이 10-15% 길어지고 밤중 각성 횟수가 감소했습니다. 실제로 많은 환자들이 요즘 마음이 차분하고 심장이 덜 두근거려요. 라고 말합니다. 이는 CRP, TNF-알파 같은 염증 물질이 감소한 덕분입니다. 단, 몇 가지 주의점이 있습니다. 항응고제나 아스피린을 복용 중인 분은 섭취량을 늘리기 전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소화가 약한 분은 처음엔 밤에 반 티스푼부터 시작해 일주일 뒤 천천히 늘리세요. 보관은 필수적으로 냉장, 갈색병에, 공기와 빛에 매우 민감하므로 2개월 이내에 다 써야 합니다. 제가 늘 말하죠. 하루 한 스푼의 기름이 약을 대신하진 않지만 약이 제대로 작동하게 하는 기초는 됩니다. 혈관이 잘 영양되면 혈압, 혈당, 지질이 모두 안정됩니다. 기름을 무서운 지방이 아닌 세포의 영양으로 바라보세요. 아침엔 올리브유, 점심엔 아보카도유, 저녁엔 들기름. 이 세 가지 오일 리듬을 꾸준히 지키면 머리는 맑아지고 손발은 따뜻해지고 피부는 촉촉해지며 잠도 깊어집니다. 그건 바로 혈관이 젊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가지 오일을 하루 루틴으로 정착시키는 방법, 올바른 보관법, 그리고 혈관이 실제로 회복되고 있다는 신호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이 유익했다면 팔로우, 댓글, 구독 잊지 마시고 더 배우고 싶어요 하는 분은 댓글에 숫자 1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세 가지 오일을 실생활 속 습관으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는 단순히 혈관을 지키는 차원을 넘어 온몸의 노화를 늦추는 일상 루틴이 될 것입니다. 기름을 보약이 아닌 매일 곁에 두는 친구로 받아들이세요. 혈관의학에는 혈관 탄성 vascular compliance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심장이 뛸 때 혈관이 부드럽게 늘었다 줄어드는 능력이죠. 나이가 들면 이 탄성이 점점 사라져 마치 오래된 호스처럼 뻣뻣해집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 탄성은 다시 회복될 수 있습니다. 염증을 줄이고 내피세포 혈관 안쪽 세포를 영양시키면 말이죠. 그 역할을 해주는 가장 효과적인 재료가 바로 올리브, 유, 아보카, 도, 유, 들, 이 세 가지입니다. 세포막이 다시 유연하게 숨 쉴 수 있게 만드는 지방산의 조합입니다. 제가 권하는 건 4주 5일 루틴입니다. 1, 2주차 적응기, 아침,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반 스푼 더시 따뜻한 물, 점심, 아보카도유 한 스푼을 반찬에 추가, 저녁, 밥이나 데친 채소에 들기름 반 스푼 가열 금지. 식후 느낌을 기록하세요. 소화는 어떤지, 수면은 어떤지, 손발은 따뜻한지. 3, 4주차 안정기. 몸이 잘 적응했다면 각 오일을 1스푼으로 늘리세요. 대신 소금은 줄이고 튀김구이 음식은 피하세요. 200명 이상 환자에게 적용했을 때 2개월 후 아침 혈압이 평균 8, 10mm Hg 하락, 중성 지방이 평균 20% 감소했습니다. 기름 한 스푼이 약보다 강력했던 순간이죠. 65세 이미경 씨. 대전는 5년간 손발이 차서 겨울마다 장갑을 끼고 생활했습니다. 오일 루틴을 6주간 실천한 후 몇 년 만에 손이 따뜻해졌고 꿈도 덜 꾸어요 라고 했습니다. 이는 미세혈관의 순환이 개선되어 모세혈관이 다시 활짝 열린 결과였습니다. 오일을 제대로 활용하려면 3가지 황금 법칙을 꼭 지키세요. 1. 튀김류 재사용 금지. 한 번 데친 기름은 산화되어 유해 알데하이드를 만듭니다. 좋은 기름도 예외가 아닙니다. 2. 치 보관법 준수. 올리브유, 아보카도유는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들기름은 반드시 냉장 보관, 2개월 내 사용. 3댄 과용 금지. 하루 총일 2스푼이면 충분합니다. 과하면 열량 과다로 체중 증가, 소화불량을 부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좋은 오일은 건강한 생활 위에서만 빛을 냅니다. 혈압은 120, 80 안팎, 혈당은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식단은 채소, 등푸른 생선, 두부견과 위주로 김치나 된장국은 저염으로 조리하세요. 물 1.52L, 빠른 걸음 30분, 숙면 7시간. 이 모든 습관이 바로 한 스푼의 기름이 뿌리내릴 건강한 흙입니다. 부산의 한 내과 의사 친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몸은 약보다 환경을 기억한다. 맞습니다. 3개월간 오일 리듬을 지킨 환자들은 혈관뿐 아니라 관절 통증이 줄고 피부가 맑아지고 기분이 한결 평온해졌습니다. 염증이 사라지면 몸 전체가 조용해집니다. 현재 고혈압, 당뇨, 이상지 질혈증 약을 복용 중이라면 절대 임의로 끊지 마세요. 오일요법은 기초, 약은 안전 울타리입니다. 몇 달 뒤 수치가 안정되면 의사가 자연스럽게 용량을 조정할 것입니다.